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여러분들 멋진 목소리, 하나된 목소리로 읽어주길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주향교회에 처음 와서 우리 프리즘 친구들을 처음 만난 그 첫 예배 때 나누었던 설교 제목이에요. 설레임. 기억나는 친구? <laughs> 목사님 한번 돌아봤더니 참 별걸 다 했더라고. 너네 앞에서 막 설교 시간에 꽁투 한다고 혼자 연기도 해보고. 기억나요? <laughs> 목사님 처음에 여러분께 나누었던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한 설레임이라는 이 단어가 과연 3년의 시간을, 우리가 함께했던 3년의 시간을 돌아봤을 때 진짜 그랬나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만나고 아담이 하와를 만나고 이러한 설레임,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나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나의 인생에 가장 돕는 배필이었던 그 설레임, 우리의 만남이 우리의 첫 시간에, 첫 발을 내딛는 그 시간에 설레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목사님 돌아보았더니 그 설레임에 따라 여러분과 시간을 잘 해왔던 것 같아요. 나름의 애씀, 그리고 예배, 찬양과 말씀, 기도.
정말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만나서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이었지만 목사님도 개척교회에 오랫동안 있다가 오랜만에 이런 사역에 바운더리에 들어와서 여러분을 만나서 호흡을 하면서 참 많은 기대감, 두려움, 설레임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이제 각자 새로운 설레임을 또 갖고 나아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새로움이란 항상 두려움이 동반되고 떨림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아담을 그리고 아담이 하와를 만났던 그 설레임은요, 결코 두렵고 떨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대함이 있고 희망이 있고 새로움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반드시 성장이 있는 줄 목사님은 믿습니다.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3년 동안 프리즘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겠지만 분명한 것은 다음에 새롭게 내년부터 새 출발하게 될 우리 프리즘은 반드시 하나님 은혜로 부흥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그 2025년에 대한 설레임이 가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까? 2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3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자신을 향해 나아오는 여자 하와를 보고 아담이 느꼈던 기쁘고 감격적인 그의 심정입니다. 프리즘을 향한, 제가 이렇게 써놨었어요. 프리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이와 같다. 설레임, 두근댐, 기쁨, 기대, 행복. 이제는 여러분의 곁에서 여러분을 위해 이런 설레임을 저도 품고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래도 목사님 아예 이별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교회의 옆 동네 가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속상해는 마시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를 위해 기도해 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부르기 원해요. 작고 약한 내 모습, 작고 약한 내 모습 기댈 곳도 없는 나를 위로하시려 교회를 세우셨네. 주님 다 아시네. 주님은 다 아시네. 내가 넘어질 것도 그런 나를 위하여 교회로 세우셨네. 우리 모여 사랑할 때 주님 위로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회복을 이루시네. 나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맘 다해. 우리 마지막 고백합니다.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맘 다해 힘써 지키리라.